안녕하십니까, 요약택입니다. 카카오택시 프로 멤버십의 정체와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공공재와 일반재란 무엇인지 알아봐야 하겠는데요. 공공재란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밖에 없고 그 이용을 하는데 자유스럽고 공평함이 보장되어야 하는 그런 재화를 말하고요. 일반재는 그와 반대되는 재화입니다. 금년 2월에 미국 텍사스주에 전기요금 폭탄이 떨어졌는데 세대당 약 2천만 원의 전기요금이 부과되었습니다. 미국 정부가 전혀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민간 전력회사가 전력 손실로 난 비용을 각 세대별로 부과해서 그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에서도 한 대기업이 공공재를 이용해서 한 계층을 몰락시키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살펴보겠는데, 기초사실에서는 카카오 측의 주변 환경을 보겠고요. 또 최근에 카카오가 출시한 프로 멤버십이란 어떤 서비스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동안 어떤 대응 방안이 시행되었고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지를 살펴보겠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카카오에 대한 기초사실을 살펴보면 택시기사들 수입이 25%가 줄어들 때 매출이 38배가 늘어나 141억 원 정도 됐고요. 순이익도 흑자 전환이 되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티블루 기사님들은 크루 모집 광고와 달리 사납금이 없는 정규직 급여를 약속받았지만 그러나 기본금이 존재하고 이 기본금을 충족하지 못했을 때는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급여를 받아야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일자리라고 광고되고 있지만 그러나 노동의 강도가 너무 심하고 법인택시 기사님들과 전혀 차이가 없는 일자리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카카오 김범수 이사회 의장은 주식을 5천원어치 매각해서 기부 약속을 지켰다, 이런 내용이 보도되고 있는데 그 5천억을 매각해서 재단을 설립할 것 같고요. 또한 빈부격차로 기울어진 운동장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나 불공정하고 비도덕적인 콜 몰아주기로 택시 노동자들을 몰락시키고 있는 카카오의 의장이 기울어진 운동장 문제를 언급할 자격이 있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일반 택시의 형편은 굉장히 악화되고 있는데 사납금을 채우지 못하기 때문에 법인택시 기사님들이 계속 퇴사하고 있고요. 법인택시 40에서 60%의 택시가 구청이나 회사에 서 있습니다. 이것은 법인택시가 운행을 시작한 이래 60년간 단 한 차례도 겪지 못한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다고 서울시 택시 운송사업조합 이사장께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 멤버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도 기반의 UI로 콜을 더 편리하게 내 위치와 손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해보니 손바닥보다 더 작은 화면의 지도가 세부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분간할 수 없고 옛날 방식이 훨씬 더 간결하고 편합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는 효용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일 사용 제한 없는 목적지 부스터, 이것은 현재 고장 중입니다. 전혀 부스터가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언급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실시간 수요 지도도 별로 효용 가치가 없습니다. 경력 1년 이상의 택시 운전자라면 누구나 다 콜이 어느 지역에서 많이 나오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 140만의 도시에서 단골 때문에 내가 수행하는 콜이 늘어나려면 몇 명이 나를 단골로 지목해야 될까요? 내 근거리에 단골이 있는데 만약 카카오의 인공지능이 그 단골을 티블루로 배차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혀 보장이 없는 단골 배차 혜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카카오의 콜 몰아주기 배분 순서를 살펴보면 카카오는 택시 호출 앱을 장악함으로써 택시의 신으로 군림하고 있고요. 그 택시의 신은 콜 몰아주기로 택시들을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먼저 택시의 신에게 선택받은 자, 장자는 티블루인데 모든 장거리 콜을 섭취하는 가장 혜택을 많이 받는 계층이고요. 다음으로 차남, 프로 멤버십이 그 다음으로 콜을 받습니다. 티블루나 프로 멤버십이 아닌 일반 택시는 이방인으로 취급받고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것만 먹게 됩니다. 그럼 프로 멤버십은 과연 이용할 만할까요? 그러나 프로 멤버십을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전혀 이용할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카카오 관계자도 프로 멤버십을 가입했다고 해서 콜을 더 많이 받는 것이 아니다라고 시종일관 주장하고 있고요. 아무런 혜택도 유료로 누릴 만한 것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막상 가입을 하지 않거나 해지하기에는 굉장히 불안한데 그동안 받던 콜도 못 받을까 두려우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멤버십도 가입하지 않으면 일반 택시는 경쟁에서 훨씬 배제되고 콜을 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도 그런 상황이 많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자가 계속 늘어나면 또다시 콜 경쟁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이전과 똑같은 상황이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면 한정된 콜을 나눠서 가져야 하는데 가입자를 계속 늘리고 있기 때문에 프로 멤버십 제도를 시행하기 이전과 똑같아질 것이고요. 가입비만 챙기는, 카카오는 가입비만 챙기는 그런 현상이 빚어지겠고 카카오만 배를 부르게 되겠죠. 그리고 앞으로는 콜을 부르는 소비자들에게도 비용을 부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속가능 저널에서는 멤버십 가입자가 계속 늘어나면 월정액을 내지 않았을 때와 똑같은 상황이 올 것이고 다른 플랫폼들도 카카오를 본받아서 요금을 부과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타다나 다른 플랫폼 택시들도 이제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경우가 없어지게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대응 방안을 살펴보겠는데요. 역사적으로 대기업 독점 자본에 대한 견제는 국가 권력만 가능했습니다. 이런 실상들이 정책 결정권자에게 전달되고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즉 우리 택시 노동자들의 살 길은 정치권과 연결되어야 하겠습니다. 영국의 산업혁명 당시에 농민이 노동자로 몰락하던 경우에는 국가의 보호를 받지 못했지만 지금의 택시 노동자는 국가의 보호를 받아야 하며 국가의 보호를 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전국 택시 노동조합 연맹, 전국 민주택시 노동조합, 전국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연합회, 전국 택시 운송사업조합 연합회 이 4개 단체는 공정거래위원회에 3번 카카오를 제소했고 경기도는 그 이전에 카카오를 제소했죠. 그래서 총 4번 공정거래위원회에 카카오가 제소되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올바른 판단을 한다면 카카오가 제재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단위별 조합이 있겠는데요. 개인택시 여러분이 일하시는 조합의 이사장은 플랫폼 택시, 모빌리티, 빅데이터 이런 단어들을 이해할 수 있는 분입니까? 그리고 티블루와 프로멤버십이 시행되었을 때 성명서를 발표하고 독자적인 대책을 강구해서 추진하고 있었습니까? 만약에 독자적인 대책을 시행하지 못하면서 카카오콜을 받지 말아라, 프로멤버십을 탈퇴해라고 말하고만 있다면 조합원의 권익을 보호하는 조합은 되지 못하고 립서비스에 치우친 그런 아무런 필요도 없는 조합인 것이 분명합니다. 조합원의 권익을 보호하지 못하는 조합인 것이 분명합니다. 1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요. 청와대와 국회 앞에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택시 노동자들의 의사를 전달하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정치인들과 연계가 필요한데 경기도지사 이재명, 조오섭, 송재호 국회의원 등 이런 사람들과 연계해서 플랫폼 중개업자가 플랫폼 사업을 직접 시행하지 못하게 하는 법률을 제정하고 시장 지배적 사업자가 사업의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법률들을 입법해서 카카오를 견제해야 하겠습니다. 우버 택시 사태에서 대규모 택시기사들이 모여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에 대항해서 우리는 대규모 집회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집회가 이루어진다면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분들은 카카오콜 앱을 삭제하고 카카오콜을 거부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계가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이 방법은 성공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 흔히 거론되는 대책 하나가 지역콜을 활성화하자는 그런 대책이 거론되고 있는데 이 방법도 거의 성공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선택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콜은 앱콜과 전화콜이 있는데 일본 택시 같은 경우에는 앱콜이지만 지역콜들은 거의 전화콜입니다. 택시 손님은 앱콜을 사용하는 20대가 주류를 이루는데 전화콜을 활성화시키자 이렇게 말하면 택시 손님은 앱콜을 사용하는 20대가 주가 되고 전화콜을 주로 사용하는 장년층은 극소수입니다. 그래서 20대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지역콜은 활성화되기가 힘듭니다. 전국 택시가 파업을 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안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전국 의사협회를 본받아서 택시를 세워야 할 경우에는 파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응급실에서 환자가 죽어가도 코로나로 응급실에서 환자가 죽어가도 총파업을 하겠다라고 밝히는 그런 의사협회의 강직함을 본받아서 우리도 카카오를 견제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광주시 지역택시 노조는 광주지역 플랫폼 택시 노동조합으로 이름을 바꾸고 개인택시도 조합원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노총 광주지역본부도 규약과 규정을 바꾸어서 개인택시 기사와 대리기사도 조합원으로 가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택시 노동자들의 힘이 결집되는 아주 좋은 방안인 것 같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카오는 티블루와 프로 멤버십으로 택시 노동자들을 몰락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 멤버십은 유료로 이용할 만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택시 노동자들이 몰락하는 것에는 국가의 개입이 필요하며 택시 노동자들은 정치인들과의 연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소하고 1인 시위나 지역콜 활성화 등의 대책이 언급되고 시행되었는데 플랫폼 택시 노동자 활성화와 민주노총 가입 이런 방안들과 조치들이 더욱더 강구되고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